그래서 가장 힘든 게 보니까 어, 삼십 대 중후반? 우리나라 저기 사람들 연령대별로 가장 힘든 음, 시대를 보니까 그렇다고 그러는데, 그만큼 이제 걔네들이 어, 우리는 이제 세상을 뛰어넘었어. 초월한 거지. 오십이 넘으면 이제 지천명이라고 하늘의 뜻을 따라 하늘에 음, 순종하고 살아야 가야 된다고 그러잖아. 이 세상 사회 구조 이제 팽팽하게 어, 조직적으로 가장 음, 힘이 있는 그런 삼십 대 중후반이잖아. 그래서 음, 어떻게 보면 그런 또 책임감, 중압감, 또 여러 가지 또 이제 어, 상황들에 따라서 개인적인 상황에 따라서 얼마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그런 그것도 다 이해하고, 우리는 이제 나 같은 경우도 도움을 주고 싶어서 정말 어, 또 대한민국에서 여자로 산다는 것도 나도 우리 다 살아왔잖아. 살아봤고 그 긴 어둡고 긴 터널을 다 지나왔는데 얘 젊은 사람들을 모르겠어. 상황도 다 알고 지금 그거를 이제 나라가 어, 정부라는 것이 리더십들이 전부 이런 국민의 안전, 특히 일 번 여자, 아이들, 노약자들 이런 저 안전장치를 음, 해야 되는데, 오히려 막 우리나라 지금 내가 계속 살아오면서 느끼는 건데 여자를 무-, 여전히 무시하고 여자를 깔보고 간보고 아주 그냥 우습게 알고, 미국 같은 경우 선진국 레이디 퍼스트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한국 지금 세계인권위원회에 정말 고소하고 싶을 정도로 나도 우라통이 이렇게 치미는 게 있고 다 쌓이고 쌓인 게 피해 망상, 피해 막심하지 그런 거 있어 정말. 세계인권위원회에다가 고소 고발을 해야 된다고 지금. 우리나라 인권위원회 신문고가 문제가 아니고, 신문고도 내가 올려봤지만 음, 해결되는 거 아무것도 없었어. 올리긴 내가 올렸지. 오히려 인터넷에 글 올렸다고 형, 형사가 경찰서에서 나한테 불이익을 주고, 그리고 또, 음, 편파적인 그런, 어, 누가 고소를, 고소를 누구라도 할 수 있어. 나도 고소할 수 있어. 고소 안 해. 고소하면은, 어, 고소, 일단 고소하면은 이제 뭘, 음, 조사를 해야 된다는 건데, 나 같은 경우는 조사를 내가 지금 환자다. 내가 환자고 지금 너무너무 지금, 음, 교통사고 나서, 어, 머리가 아무것도 생각하고 신경 쓸 수 없는 그런 상황이야. 바람 앞에 촛불 완전, 어, 지금 아직도 그 뭐라 그래, 마, 마비 상태가 아직 상반신 마비 상태였고 하반신도 지금 힘이 없고, 음, 보기보다 많이 다쳤다니까. 차가 완전히, 음, 스트렉스 쉐어 불법 주차된 거를 뒤통수에 박으면서 내 차가 완전히 소형차라 뒤집어지면서 완전 박살이 났거든. 안전벨트하고 에어백 때문에, 어, 많이 저기 된 것 같지만 그래도, 음, 하, 사람이 죽은 거나 마찬가지야. 근데 밤새도록 씨티를 찍더니 그냥 집에 가라는 거야. 별 아침 되니까 입원도 외상이 없다고. 피가 터지거나 뭐 어디 부러지거나 이래야 입원이 된다는 거지. 그래서 보험회사도 내가 또 내 차를 책임보험 만들어 놨더니 삼성 저기잖아, 화재 알씨잖아. 근데 해줄 것도 없다. 아무것도 어, 내가 보고 무조건 환자 보고 다 주고 죽동살동 환자 보고 <laughs> 소송하라 그래. 아, 나 완전히 깼잖아. 또 이번에도 정말 대한민국이 나라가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 게 어디쯤에 와 있는 건지. 그 진짜 험난한 보릿고개 육이오를 다 겪고 지금 나라 이런 스러움까지 다 지금 나라를 어떻게 이렇게 다 목숨 걸고 근 저기 다시 찾은 나라를 민족성이 또 어, 우리는 계속 박근혜 박정희 정권에서 우리가 자랐잖아. 자라면서 그분들을 바라보고 살았기 때문에 뭐 다른 뭐 막 저건 몰라 그래도 항상 내가 보는 그분들은 너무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좋은 모습으로 음, 나라 민족을 위해서 너무너무 애쓰고 열심히 해주고 그래서 어, 참 그냥 우리가 편안하게 잘 어, 살고 있구나. 좋은 리더십들이 왔다. 나는 박근혜 육영수 국모님도 마찬가지고 박근혜도 어머니 돌아가시고 이제 아버, 어머니 자리를 아버지 옆에 이제 대신해서 다 일을 해냈지.